상반기 인기 배당 ETF 3위는 KODEX 미국 배당 커버드콜 액티브 ETF입니다. 월배당 상품이고요. 배당률은 약 9.7% 정도 예상됩니다. 해당 종목은 지속적으로 배당이 성장하는 미국 기업에 투자하는 상품이고요. 구성 종목을 보시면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부, 비보, 마이크로소프트, 메타 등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여기에 나와 있는 ETF와 종목들도 꾸준하게 배당이 성장하고 있는 종목들입니다. 또한 이렇게 기업에서 나오는 배당 외에 콜옵션을 매도하여 프리미엄을 수취하고요. 이 콜옵션 매도 비중을 시장 상황에 따라 탄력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. 제가 지난번에 미배당과 함께 비교를 한 영상을 올려드린 적이 있었는데요. 그때도 미배당보다 이 미국 배당 커버드콜 액티브 상품의 성과가 더 좋았었죠. 미배당 시리즈 중에서 상장일이 오래된 원조라고 할 수 있는 솔 미국 배당 다우존스가 있습니다. 해당 상품은 22년 11월 15일 날 상장을 했는데요. 이때부터 이 두 가지 종목을 지금까지 수익률 차트로 한번 그려보면 KODEX 미국 배당 커버드콜 액티브 종목의 수익률이 39.85%, 솔 미국 배당 다우존스가 20.14%입니다. 이 수익률은 분배금 재투자를 가정한 수정 기준가 NAV 수익률을 비교한 거고요. 여기에는 총 보수 등도 모두 다 포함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약 3년이라는 시간 동안 수익률이 거의 2배 정도 차이가 나죠. 그래서 실제로 미배당에 투자하시다가 이 코미커로 갈아타시는 분도 많으셨습니다. 최근에 지급된 한 주당 분배금도 살펴보시면 솔미당이 약 30원 정도에서 지급을 하는 반면 코미커는 90원대에 머물러 있습니다. 그래서 연 분배율도 미배당이 3.77%, 코미커가 9.4% 정도가 나오고요. 안정적으로 배당 성장주에 투자하고 싶지만 분배율이 조금 아쉽다 하시는 분들은 코미커도 하나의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.